ASK AUTO CAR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이천이십오 닛산 스탄자가 조금이라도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 절대 넘기지 마세요. 엔진부터 디자인, 가격, 특징, 그리고 솔직한 후기까지 올인원 다 알려드립니다. 일단 스탄자를 보면 첫눈에 확 달라진 게 느껴집니다. 닛산이 이번에 스탄자 이름을 부활시키면서 완전히 새롭게 다듬었어요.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에 과하지 않은 멋이 딱. 전면 그릴은 입체감 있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, 그리고 쿠페 스타일 루프라인까지. 이건 예전 그 스탄자가 아닙니다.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지 사기통으로 이백일 마력과 삼십 점 육 킬로그램의 토크를 뿜어냅니다. 기본은 씨브이티 자동 변속기지만 수동 육 단도 선택 가능해서 운전 재미도 챙겼어요. 전륜구동이 기본이고 사륜구동도 선택 가능하니까 눈길 걱정도 없겠죠. 연비는 복합 약 십이 점 칠 킬로미터 헬로 이 등급에선 꽤 준수한 편입니다. 실내로 들어가면 닛산이 확실히 신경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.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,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, 그리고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. 기본 트림이어도 시트 착좌감이 꽤 좋아요. 뒷자리도 넉넉하고 트렁크 용량도 사백이십오 리터로 넉넉해서 짐 걱정 없습니다. 기능도 빵빵합니다. Adaptive Cruise Control, 차선 유지 보조, 사각지대 경고, 그리고 화질 좋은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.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-C 포트도 앞뒤로 충분히 있어요. 거기에 닛산의 ProPILOT Assist도 대부분 트림에 기본 적용돼서 고속도로에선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죠. 가격은 약 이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풀옵션 아도요드는 삼천사백만 원 선, 이 정도면 가성비 아주 훌륭합니다. 솔직한 저희 생각은요, 스탄자는 고급차 흉내내는 게 아니라 실속을 제대로 챙긴 모델이에요. 멋 부리려 하지 않고 똑똑하고 실용적입니다. 출퇴근용은 물론이고 주말 장거리 운전도 충분히 만족할 거예요. 이천이십오 닛산 스탄자, 살만한가요? 디자인, 기능, 안정성까지 다 갖춘 세단을 원하신다면 답은 이미 나와 있죠.